안녕하세요. Buulkyung 부동산 TV입니다. 최근 아파트 가격으로 논란이 많은데 23년 하반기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 5가지를 구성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아파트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금리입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22년 1월 0.25%이던 미국 금리가 갑자기 치솟으면서 23년 8월 현재는 5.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리는 경기가 좋을 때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과연 경기가 좋아서 금리가 오르고 있을까요? 불행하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과도하게 풀렸던 자금으로 미국을 비롯한 전세계 각국의 물가가 치솟기 시작을 했고, 물가를 잡기 위해 미국은 금리를 계속 상승시키고 있고 그 끝을 알 수 없습니다. 한국의 기준금리는 3.5%를 유지 중인데 미국과의 갭도 큰 부담입니다. 보이는 이미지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즉 CPI 지수인데 22년 중반쯤에 정점을 찍고 약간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만 보면 CPI가 하락하고 있으니 금리 또한 곧 하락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으나 그래프를 길게 보면 지금 CPI가 얼마나 높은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그래프 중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21년, 22년에 미국 물가는 평년의 약 5배가 넘고 23년은 3배가 넘습니다. 왜 미국의 바이든과 미연준이 물가에 목숨을 거는지 그래프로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과 대치 중인 유일한 G2 국가인 중국입니다. 중국 경제는 약 40년 동안 쉬지 않고 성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심상치 않은 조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초 헝다 사태가 터졌을 때 큰 위기를 직감했으나 중국 정부에서 엄청난 자금을 쏟아부으면서 부동산을 구매했고 일시적으로 반등도 하였지만 전형적인 dead cat bounce였습니다. 중국 부동산이 붕괴되면서 겁을 먹은 중국 국민들이 지갑을 닫았고 중국 내수시장은 얼어붙기 시작하면서 내수시장은 붕괴 중입니다. 내수시장이 붕괴되면서 물가는 하락하기 시작했고 수출 또한 전년 대비 14% 하락하면서 국가 위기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에 JP모건에서는 중국의 경제성장률을 비관적으로 보고 5%에서 4.8%, 4.2%로 계속적으로 하락 예측 중입니다. 세 번째는 입주 물량 증가와 미분양 증가입니다. 2023년 입주 물량은 2022년 대비 약간 더 많은 물량인데 지금과 같은 고금리와 부동산 가격 하락 시기에는 시장에 큰 부담이 됩니다. 전국의 아파트 미분양 호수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약간 미분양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현상은 특례보금자리론으로 투입한 40조 원의 반짝 효과로 보입니다. 네 번째는 PF대출과 새마을금고 사태의 리스크입니다. 23년 상반기에 불거졌던 PF대출은 초반기에는 레고 사태를 거치며 롯데건설과 태영건설로 옮겨 붙었고 현재는 시공능력탑을 다투던 GS건설로 확산되었습니다. 새마을금고 사태는 초기에 조기 진화를 잘한 것처럼 보였으나 최근 들어 다시 파산합병이 이어지고 있어서 불안이 확산 중입니다. 다섯 번째는 바르게 다스리지 못하여 국민을 힘들게 하는 정치입니다.
역대 정부 중 부동산 관리를 잘한 정부가 이명박 박근혜 정부처럼 보이지만 내용을 뜯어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보수정권 때는 부동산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모든 정책과 역량을 쏟아부었고 급기야 경제부총리가 TV에 나와서 은행빚을 내어서 아파트 사라고 부추겼죠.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고 정부의 시장 개입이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보여줬죠. 반대로 노무현 대통령은 국민들의 몇 번이나 고개를 숙였고 문재인 정권 때는 25번이 넘는 부동산 정책 변경을 하였지만 부동산 상승을 막지는 못하고 오히려 불쏘시개 역할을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부동산은 정책으로 움직이지 않고 수요 공급으로 움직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23년 하반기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원인으로 고금리 유지, 중국의 부동산 리스크, 입주 물량과 미분양 증가, PF대출과 새마을금고의 불씨, 보수 정권의 정책입니다. 감사합니다.